선생님, 집 매매, 건물 매매, 뭐 부동산, 그거 왜 안 되는 걸까요?
네. 집 매매. 왜 안 된다는 게 뭐야? 뭐 팔고 그건가?
팔아야 되는데 안 팔리잖아. 왜 안 되는 걸까, 이거?
그럼 며느리도 몰라.
이거 돌아버리는 문제예요.
<laughs>
뭐 기우제를 지낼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치. 묶여있는 땅이 있구나, 묶여있는 건물 때문에 내가 이동을 하고 싶어도 못할 때가 되게 많죠.
뭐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그렇지.
네.
그런 문제를 갖고 있는 분들이 거의 많아요. 근데 자, 우선은 다 똑같을 거예요. 결론을 내린다 그러면 재수가 없으니까, 운이 없으니까 안 되는 거야. 결론은 그거거든요.
내 잘못이다. 내 탓이요.
그러면 요걸 한번 내가 예를 들어서 표현을 해주는 게 맞는 것 같아요. 43세하고 55세의 뱀띠는 삼재가 들어왔지만요, 문서의 운은 있어요.
네.
문서의 운이라는 건 뭐냐면 문서를 매매하고 팔 수 있는 운은 들어와 있어요.
네.
근데 43세는 이동의 문서가 있더라도요, 내가 온건히 살 수 있는 매매의 운은 없어요.
네.
이동은 할 수 있는 운은 있대.
네.
문서를 잡으시더라도 내가 집을 살 수 있거나 건물을 살 수 있는 운은 없다는 거예요.
아, 네.
그래서 만일 내가 돈이 있어, 여유가 돼서 그런 매매가 이루어져서 문서를 잡았다.
네.
그런다 그러면 나중에 그 문서가 힘든 문서가 될 수 있다는 거죠. 이런 해운년의 문서를 잡아서 매매가 안 되는 분들이 많아요.
자, 그렇다면 올해 해야만 돼요.
올해.
네.
그러면 어떻게 하고 <laughs> 풀어야지.
그러면 저라면, 네. 저라면 그 선택을 하겠어요. 45, 지금 제가 만약에 43살인데 45세 운을 땡겨가지고 굿을 하겠어요. 이거 맞나요?
아니지. 45세 운을 땡겨서 구순할 수는 없어요. 차라리 내가 기다렸다 묵혀놨다가 그때 가서 매매를 하던, 아니면 나는 진짜 급해서 안 돼요.
네. 네.
빨리 팔아야 돼. 그러면 저희가 도와줄 수는 있어요.
네.
신령님께서 도와줄 수도 있고요. 매매건이 이루어지게끔, 수월하게 이루어지게끔 도와드릴 수는 있어요.
네.
또한 아까 55세 또 뱀띠 얘기를 했잖아요. 잠깐 예를 들었으니까 서운할 거 아니야. 뱀띠 얘기 55세인데 왜 안 해줘 이럴 수 있으니까 요분들 해줘.
네.
근데 다른 나이 막 댓글 남기시면 안 돼. 우리 나이도 해주세요. 그건 안 돼요. 궁금하면 찾아오면 되는 거지. 자, 55세 을사생은요, 매매가 돼요.
네네네.
올해 문서를 팔고 하는 거는 문제는 없으실 거예요.
네.
대신 완공되어 있는 집이나 건물을 사셔야 돼요. 땅을 사셔서 짓는다. 그리고 허물어지고 헐벗은 집을 싼 값에 매입을 해서 내가 지으고 올려야 되겠다. 55세는 절대로 안 되세요. 문서의 매매는 좀 내놓으면 나갈 운이 있어요.
네.
그리고 또 내가 사고 팔고 하는 거는 조금은 수월하게 원활하게 이루어질 수는 있다는 거죠. 하지만 원활하게 이루어지는 과정에서도 새로 짓거나 부시고 만지거나 하는 건 절대로 안 되세요.
그러면은 결국에는 개개인의 운기에 따라서 재수가 있냐 없냐의 차이겠네요.
그쵸? 그렇죠. 달라질 수 있어요. 자, 내 운기가 맞아 떨어져서 내가 매매가 원활하게 이루어지나가 중요한 거죠.
음,
내 운기가 내가 정말 재수가 없어서 그렇진 않을 수도 있다는 거죠. 하지만 수년이 걸려도 아직까지도 매매가 나 이거 내놓은 지 5년 됐어요. 뭐 3년 됐어요. 근데 안 돼요. 이런 분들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잡지 말아야 될 문서의 해운년에 잡아서 지금까지, 그러니까 우리가 탈을 입고 지금까지 올 수도 있다는 거죠.
어,
그랬을 때 그런 문서는요, 아무리 내놓고 판다 그래도 이루어지기가 힘들어요.
음,
그럴 때는 도와드릴 수는 있어요. 매매가 잘 되게끔 처방전을 내리고 어떻게 어떻게 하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그렇게 해서 가능을 하고요. 또한 특정 나이, 어떤 나이, 또 여자, 남자의 운기에 따라서 나이마다 매매가 이루어질 수 있는 나이가 있고 매매가 안 이루어질 수 있는 나이가 있다는 거죠.
음,
그러면 내가 곰곰이 생각해봐서, 아, 내가 이 문서가 안 나가. 내가 이걸 몇 년에 잡았었지? 아, 그러면 이 몇 년에 잡았을 때 내 운기가 어땠는지 좀 알아봐야 되겠다. 이것도 좋은 방법이고, 또한 하나, 아, 근데 나는 지금 너무 급해. 빨리 팔고 싶어. 올해 안에 무조건 종지부를 찍고 도장을 찍고 빨리 새 문서를 잡고 싶어.
네.
이런 분들은 또 찾아오셔서 또 저희가 또 가르쳐드리고 또 부적도 있고, 아니면 여유, 그쵸?
가이드라인을 또 드릴 수도 있고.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조그맣게 정성을 또 들여서 매매가 될 수도 있는 거니까 그렇게 하시는 거에 좋을 것 같아요.